시편 76편 1절부터 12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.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사랑을 드러내셨습니다. 1절을 읽어보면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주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. 특별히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 그 하나님은 드러내시고 자기 자신을 계시하셨어요. 때로는 더 구체적으로 2절을 보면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이 예루살렘 장막과 이 시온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드러내셨어요. 그러나 위대하신 하나님은 그 남유다 북이스라엘 장막 시온에서만 가두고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9절 말씀을 읽어보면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. 그 하나님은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. 그 주님의 은혜는, 주님의 사랑은 예루살렘에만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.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하나님은 4절 말씀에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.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 고백하냐면 영화롭고 존귀하신 분이시라 고백합니다. 그 하나님의 사랑은 예루살렘을 넘어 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은 6절 말씀 보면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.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라는 거야. 애굽의 병거도 이 히브리인들을 잡으려고 하고 그들을 멸망시키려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이 애굽의 병거도 홍해 바다에 잠기게 되었어요. 하나님은 존귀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그래서 그 시인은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7절 말씀에 주께서는 경외 받으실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. 하나님은 경외 받으실 분이시라는 거야. 하나님의 사랑은, 하나님의 위대하신 분은, 위대하신 하나님은 유다와 이스라엘을 뛰어넘어서 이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. 오늘 우리들도 이 시인처럼 예루살렘 장막을 넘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